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기도 티칭 시리즈 두 번째 시간으로 주님의 기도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주기도문입니다. 주기도문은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인 것이죠. 그런데 주기도문에는 놀라운 영적인 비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또 기도문이고, 또 이 기도문 하나면 하나님께 그 마음이 상달되어지면 이 기도문으로 모든 기도의 제목의 내용들이 다 응답받을 수 있는 놀라운 기도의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문 내용 안에 모든 영적인 축복과 또 응답받는 기도의 비밀과 또 하나님과 소통하는 모든 방법이 이 짧은 문장 안에 다 들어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기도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어떻게 우리가 기도해야 하는지를 구체적으로 본문에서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영적인 축복이 무엇인지, 또 기도의 응답을 받는 비결이 무엇인지, 하나님과 소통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함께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주님의 기도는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어떻게 합니까? 먼저 나의 것을 해달라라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그런데 9절에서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3장 9절에서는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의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이라는 헬라어는 ὁ ἐν τοῖς οὐρανοῖς라는 말인데, 이 말은 마태의 독특한 표현 양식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하늘에 계신 분으로 묘사하는 것은 하나님이 계신 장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초월성을 이 본문에서 하늘에 계신이라는 단어에 암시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으로 인간의 모든 계획과 또 생각을 초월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생각과 계획을 다 아시고 또 우리의 필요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아뢰지 않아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필요와 간구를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자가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인 것이죠. 기도에는 기도를 받는 대상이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에게나 아무 신에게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히 대상이 있고 그 대상자가 우리의 기도를 반드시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들으시기 때문에 기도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어디에 있습니까? 본문에서 하늘에 계신이라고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 나라의 왕으로 계신 분에게 우리가 기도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영원한 본향이 하늘나라입니다. 그리고 그분과 우리와 신분 관계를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신분 관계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라는 것이죠. 자녀가 아버지에게 대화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영적인 호흡이고 또 영혼의 호흡이다라고 말을 합니다. 즉 숨을 쉬는 것이 기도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이 기도에 대해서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얼마나 기도를 가치 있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믿고 있고 또 기도하면 이루어진다는 강한 믿음을 내가 소유하고 있습니까? 모든 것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그런 기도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면 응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먼저 기도할 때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겸손한 자세와 믿음과 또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면서 하나님께서 해주시면 해주시고 말면 마시고 이렇게 하시면 하나님께서 해주실 것도 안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간절히 찾고 부르짖는 자가 나를 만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를 가까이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이 풍족하다라고 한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도 다 부족한 것이 있고 다 모자란 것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겸손한 자세와 신앙과 믿음으로 내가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 앞에 먼저 무릎 꿇는 것이 기도를 나아가는 첫 번째 자세라는 것이죠. 이 첫 번째 자세가 돼야지만이 하나님께서 너 자세가 됐구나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들으실 준비도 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양자의 영을 우리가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성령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해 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15절 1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성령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한다, 증인이 되는 말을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우리가 정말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에서 혈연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우리가 맺어진 관계냐라는 것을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만약 남의 아저씨에게 또 남의 어머니에게 아주머니에게 나의 소원과 내가 해달라는 것을 지나가는 사람한테 말을 한다면 그 사람이 뭐라고 할까요? 아마 얘가 조금 정신이 좀 이상한 것 같구나. 얘 경찰서에다 아마 말하지 않을까요? 아마 그럴 것입니다. 왜입니까? 그 사람과 나와 아무런 관계가 없고 또 해줘야 할 의무도 없고 또 감정도 없고 그 어떤 것도 맺어질 만한 것이 없기 때문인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에게 말해봐야 좋은 소리를 듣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버지에게 어머니에게 나의 소원을 말하고 해달라고 말을 하면 어떻습니까? 부모는 자녀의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또 법을 위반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정직하게 행하여서 어떤 것이든지 해주려고 하는 것이 부모의 마음이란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하나님도 우리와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의 신분을 우리가 가지고 있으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또 그분의 자녀가 되고 하늘나라를 영원한 기업으로 또 본향을 선물로 받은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인데, 그 당당하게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내가 당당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당당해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힘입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그 힘을 힘입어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예수님을 가장 먼저, 가장 내 앞에 먼저 내밀면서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 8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지금 우리가 어떤 상속을 받았다고 합니까? 하나님의 상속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영광을 받는다라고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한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고 이런 모든 것들을 하게 되면 반드시 십자가를 짊어지면 고난도 함께 찾아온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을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흔히들 복은 많이 받고 고난은 주님이 받으십시오 라고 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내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가 고난도 같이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가 되려고 노력하는 자는 기도할 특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기도의 특권을 가진 자에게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반드시 응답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복을 달라고 할 이유도 없습니다. 복을 받아야 할 책임과 의무도 없습니다. 우리는 아담의 죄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다 죄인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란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물질적인 복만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왜입니까? 물질이 세상에서 가장 큰 영향력을 끼치기 때문이죠. 그러나 물질보다 더 큰 영향력을 끼치는 것은 우리 영적으로 복을 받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복을 받는다는 것은 1차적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고, 둘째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므로 우리가 하나님과 자녀가 부자 관계가 형성되었고, 또 셋째로는 어떤 기도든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셔야 할 책임과 의무가 하나님께 주어졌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누구 때문에입니까? 예수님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외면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기도를 외면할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우리가 잘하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잘 생각하고 또 하나님께 우리가 기도해야 할 방향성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도 바울은 아바 아버지라 부르는 자만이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하셨느니라.
너희가 아들이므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에 보내사 아빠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 곧 성령을 우리 마음에 집어넣어 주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에게 하나님에게 아빠라 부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구약에서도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를 지으신 분이시고 또 만드신 분이시고 세우신 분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32장 6절에서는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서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도 되시지만 또 우리의 구속자도 되십니다. 구속자라는 것은 구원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서 이같이 보답하느냐? 너를 지으신 이 또 너를 세우신 이를 믿고 따라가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거룩하길 원하십니다. 우리 9절 말씀에 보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헬라어로 하기아스테토 토 오노마수라는 말인데, 이것은 당신 주의 이름이 거룩하게 구별되게 하옵소서라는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해지기를 원하십니다. 아니 또 간절히 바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여긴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는 말은 거룩하게 구별되다라는 의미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세상에서 거룩한 삶, 구별될 삶을 너희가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6장 10절에 보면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말씀합니다. 나라가 임하시오며라는 문구는 로마로부터 이스라엘의 해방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적인 통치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언약에서 자신의 나라를 선언하셨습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예수께서 세상에 오심으로 시작되었음을 그들은 알았습니다. 이 나라에 임하옵시며라는 말씀은 점점 더 많은 사람이 그 나라에 들어가게 되기를 간절히 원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또 나라가 임하였을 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을 때 새하늘과 새 땅이 열릴 것이고 세계 모든 열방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는 말씀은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말씀하고 있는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미 하늘 보좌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일들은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갈망하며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완전히 이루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11절에 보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마지막 11절과 12절은 개인적인 필요에 대한 간구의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 양식은 일반적인 음식을 가리키는데 이 영적인 음식은 또한 가리키고 있다고 말씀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서 무엇이 필요한지, 영적으로 또 육적으로 무엇이 필요한지 우리에게 우리에게 필요한지 아신다는 것이죠. 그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를 공급받았습니다. 하루 먹을 양만 그들은 가질 수가 있었고 또 더 많이 가질 때에는 그 다음 날에 그 양식을 먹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안식일에는 2일치의 양식을 가져갈 수 있었는데, 왜냐하면 그 다음 날 하나님께서 안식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매일같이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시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마태복음 6장 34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일 염려하지 말라.
내일을 위하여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매일같이 공급하시고 인도하시고 도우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 앞에 무엇이 부족하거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응답 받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주님의 기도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우리 마지막 우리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님의 기도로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같이 읽자는 것은 이것이 엄청 우리에게 중요한 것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6장 12절에 보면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1만 달란트의 빚진 자의 비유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는 임금이 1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해 주었지만 길을 가다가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자에게 빚을 갚지 않는다고 그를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 일을 왕의 신하가 보고 그의 악행을 임금에게 말했는데 임금은 그를 불러서 너의 빚을 탕감해 주었는데 너는 왜 탕감해 주지 않았느냐 하면서 그를 꾸짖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먼저 구원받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용서하고 그를 용납하고 이해하고 수용하고 받아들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내 앞에 왔을 때 내가 너도 용서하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보면 엄청 우리가 큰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6장 13절에 보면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우리에게 시험이나 유혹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간청하라고 격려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매일 새벽 미명에 우리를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셨습니다. 주님께서는 자신의 십자가의 잔을 옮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지만 자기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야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구원하신 목적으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고 우리는 그분의 보혈의 능력으로 구원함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따르는 자들이 시련의 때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사탄과의 그 계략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도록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습니다. 모든 그리스도인은 사단과 영적 전쟁을 치릅니다. 그 시험은 우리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가 깨닫지도 못할 정도로 교묘하게 우리를 시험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시험 당할 즈음에 우리에게 피할 길을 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베푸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 가지 문제가 있고 고민이 있고 시험이 있고 또 그런 것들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시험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내셔서 능히 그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지만 감당할 시험을 주시고 또한 피할 길을 허락하셔서 능히 모든 것을 감당하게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응답 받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 결론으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아버지는 영원토록 변함없으시고 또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고 영원 전부터 영원 후까지 영원토록 존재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영원하신 만왕의 왕이신 신이시라는 것이죠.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영적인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자녀가 아버지를 찾는 것 같이, 양이 목자를 찾는 것 같이 진심으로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이러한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온전한 영적 관계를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